안녕하세요, 짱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곳은 예천 신도청 맛집입니다. 혼밥하기도 좋은 정다믄 김밥천국은 김밥에 진심을 담은 곳입니다. 경북도청 우방아 유실 2차 인근은 맛집이 많은 곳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유부초밥 맛집도 있고 조수떡볶이 매장도 나란히 있습니다. 정다믄 김밥천국은 1995년부터 시작한 최초의 김밥천국입니다. 고객의 맛있는 한 끼를 생각하며 정성을 다해 음식을 만들고 있어서 이름은 정다믄 이라고 지었습니다. 김밥은 일정하고 깔끔하게 썰어주셨어요. 김밥에 반질반질 참기름을 발라서 고소함이 더 진합니다. 시금치, 단무지, 당근, 어묵, 햄, 계란 듬뿍 들어있죠. 저는 밥보다 재료로 속이 꽉 찬 김밥이 좋아요. 엄마가 싸준 김밥이 먹고 싶을 때 예천 김밥 맛집 정다믄 김밥천국을 찾을 것 같아요. 매운 어묵을 올려서 먹으면 매운 어묵김밥이 됩니다. 예천 정다믄 김밥천국은 셀프로 반찬을 챙길 수 있어서 매운 어묵을 올려 드시면 맛있습니다. 천국김밥 먹으면 천국 가는 건가요? 시금치, 단무지, 당근, 어묵, 햄, 계란 듬뿍 들어있는 정성 담은 김밥. 저는 밥보다 재료로 속이 꽉 찬 김밥이 좋아하는데 예천 정다믄 김밥은 재료가 꽉 차 있습니다. 정다믄 김밥. 정말 최고입니다. 드라마 우영우 변호사를 볼 때 김밥 먹는 모습이 독특했던 기억이 나서 차례로 진열해서 하나하나 따라하면서 먹어봤어요. 김밥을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김치를 올려서 드셔보세요. 김밥도 맛있고 반찬도 맛있어서 같이 드시면 더 꿀맛입니다. 예천 여행 중 김밥이 맛있는 경북 신도청 정다믄 김밥천국 방문하셔서 꼭 맛보세요.